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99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함께 봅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얼마 전 한 집사님께서 친구에게 책을 선물하고 싶다고 하시면서 저에게 책을 몇 권 좀 추천해 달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 나름대로 그 취지와 또 목적에 맞게 몇 권의 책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그때 추천했던 책들 가운데 한 권이 그 청년 바보의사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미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 책에는 안수현이라고 하는 젊은 의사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안수현 씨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고 또 진실되게 믿었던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건강한 믿음을 가지고 성실하게 그렇게 선한 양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잘 해나갔지만 안수현 씨는 30대 초반에 젊은 나이에 유행성 출혈열이라고 하는 질병에 걸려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된 사람입니다. 갑작스럽게 그가 세상을 떠나게 되자 그를 사랑했던 많은 사람들은 너무나 아쉽고 또 안타까움을 느껴서 그를 지금까지도 기념하고 기억하는 모임들을 갖고 있습니다. 생전에 안수현 씨는 의사로 일하면서 자신에게 진료를 받는 그런 환자들을 대할 때 한 사람의 직업인 의사로 그를 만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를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또 따뜻한 말과 또 겸손한 행동으로 그렇게 섬김의 진료를 해 나갔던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
안수현 씨는 자신을 찾아온 환자들을 위해서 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했고 환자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었고 또 빠른 치유와 회복을 시켜주지 못하는 자신의 그런 무능함과 부족함에 대해서 환자들에게 사과를 할 정도로 그렇게 환자들에게 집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했던 의사의 삶을 살아갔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안수현 씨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당신이 믿는 예수라면 나도 믿고 싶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며 그렇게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아름답지만 짧은 인생을 살았던 참된 그리스도인이 안수현 씨인 것 같습니다. 그가 죽은 이후에 그를 기억하는 그 스승들과 또 친구들, 또 제자들, 그리고 그에게 은혜를 받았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특별히 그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라는 생각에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러한 안수현 씨의 삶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데반 집사님의 삶이 참 많이 닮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두 사람은 자기 인생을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삶의 방향과 목적을 자신을 위해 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에 삶의 목적과 기준과 방향을 두고 자신의 인생의 시선을 어떤 것에도 빼앗기지 않고 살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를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았던, 오직 자신의 시선을 예수님께만 고정하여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살았던, 정말 자기의 인생 전부를 주님께 내어드렸던 사람들입니다. 아마도 이들이 자신의 인생 속에서 자기 영광을 바라보며 살았다면 우리는 그들을 기억할 때 좋은 사람으로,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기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안수현 씨와 스데반 집사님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이들의 삶과 이름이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되고 있는 것은 그들의 삶이 자신의 안전과 영화로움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주 하나님을 향하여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오직 주님을 향하여 바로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성령 충만한 사람을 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고 있는지, 그리고 인생 속에서 무엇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또 내가 놓치지 않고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나는 무엇을 성취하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이런 질문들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고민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분을 바라보며 살아갈 것을 믿음으로 다짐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성도들의 추천을 통해서 집사의 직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교회 공식적인 일꾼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는 사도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해 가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또 열심히 해냈습니다. 그는 언제 어디서나 기회만 있으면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고, 또 세상의 지도자들과 맞서서 그렇게 논쟁하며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파할 때마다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면 할수록 자기에게는 대적들이 많아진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았고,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기대감을 잊어버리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사도행전 6장 15절 말씀에 그렇게 점점점 옥죄어 오는 세상의 핍박과 그 고난 앞에서 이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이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이 땅에 오신 참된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이 스데반에게는 언제부턴가 위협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그는 결코 그 앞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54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스데반과 대적하고 있었던 유대 사회의 지도자들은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마음을 찔려합니다. 이들의 시선이, 이 종교 지도자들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있었다면 그들의 마음에 찔림을 받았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아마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말씀 앞에 자신을 세워가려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시선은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고 자신을 비판하는 스데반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이렇게 분노하고 이를 가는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의 이 모습이 아니라 그들과 대치하고 있는 스데반의 모습에 우리는 집중해야 합니다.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스데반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본문 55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5절 말씀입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아멘. 고난 가운데 위기의 순간에 처해 있을 때 스데반이 했던 행동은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의 시선이 하늘을 향해 집중되어지고 고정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스데반이 행동했을 때 그가 하늘에서 본 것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스데반은 하늘을 우러러 봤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스데반의 시선이 현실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공격하고 있는 그 누군가가 아니라 나를 지켜보고 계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늘을 바라봤을 때 스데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원어 그대로 헬라어로 찾아보면 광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광의 빛을 보았다라는 것이죠. 스데반은 고난 중에서도 자신을 지켜보시는 하나님, 그 빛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빛은 어둠이 물러가게 합니다. 우리가 빛을 바라보면 눈이 부시고 눈이 멀어서 다른 것을 볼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바라보게 된다면 그 빛에 압도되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외에는 다른 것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스데반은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의 빛을 우리를 향하여 비추어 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문제와 세상의 어둠에 시선을 빼앗기고 신음하고 두려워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시며 나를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빛에 압도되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만 보고 이 땅을 살아가기를 나는 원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11월 내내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은혜를 나누었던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도 자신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목숨을 노리는 고관 대신들 앞에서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 죽음의 그림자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께 집중했을 때 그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니엘서 10장 이후에 보면 그의 인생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 주셨을 때 그는 자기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자신에게 임하신 하나님께 모든 시선과 모든 주도권을 뺏겨버려서 다리가 풀리고 또 자기 인생에서 가장 빛나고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썩은 것처럼 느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세상의 문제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 세상을 이길, 견딜 수 있는 그런 힘을 하나님께 얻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의 삶 속에 걱정과 문제가 있으십니까? 바라건대 고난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고난을 해결해 주시고 건지시고 나를 이기게 해 줄 수 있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고난 앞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내 시선이 집중되어져 있는가가 내 인생에 훨씬 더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개를 들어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보는 귀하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러한 영광의 빛으로 임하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들을 기억하며 먼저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고난 중에 있는 스데반은 하늘을 우러러 봤을 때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서신 것을 보았다라고 할 때 이 서 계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헬라어 단어로 찾아보면 히스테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히스테미. 이 단어는 원어적으로 해석해 보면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우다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준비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세운다는 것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을 이렇게 옮겨서 가져다 놓고 이렇게 우뚝 세우다 이런 뜻도 있고, 또 움직이는 것을 이렇게 붙잡아 가지고 멈춰 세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의미인 준비가 되다, 준비를 갖추다, 이 의미는 에베소서 6장 14절에서 동일하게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는 그 메시지 속에서 서서 진리로 너희의 띠를 띠고 라는 말씀이 있는데, 여기서 서서라고 하는 이 단어가 바로 히스템이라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 허리띠를 뛸 준비를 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스데반이 하늘을 우러러 봤을 때 바라봤던, 보게 되었던 예수님의 모습은 예수님이 그냥 스데반을 향하여 멀뚱멀뚱 그렇게 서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편에 좌정하여 앉아 계셨던 예수님께서 고난에 처해 있는 스데반을 보기 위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셨고, 예수님의 시선이 스데반을 향하여 고정되어서 그를 어떻게 세워줄까, 어떻게 도와줄까, 얼마나 힘들고 두려울까 걱정하시면서 그를 위해 일하기 시작하시는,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계시는 그 모습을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스데반을 위하여 자신의 역할인 이 중재자의 역할을 자청하시고 대적들을 심판하시려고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며 당당하게 서 계시고 있음을 말씀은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스데반을 바라보는 그 눈빛으로 저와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힘들고 지칠 때마다 하늘을 우러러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지켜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모든 일을 감당할 준비를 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심판하시고 판단하시고 우리의 삶을 보상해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모든 역사를 이루시고 이 땅에서 겪게 되는 모든 우리의 억울함과 눈물과 아픔을 위로하여 주실 것을 굳게 믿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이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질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준비하고 갖추어야 할 믿음의 실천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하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과 같이 본문 55절 말씀대로 성령 충만할 때 가능한 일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그 누구도 주님께로 나아갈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자한 얼굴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할 수 있을까요? 성령 충만함은 단순히 우리의 기대와 바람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신앙생활이 실천되어지지 않으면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믿음의 삶의 실천이 우리의 영성이 되어서 나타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가 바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행동하는 믿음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앙생활은요, 습관이고 훈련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우리 인간의 게으름과 교만한 본성을 이겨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 스스로를 굴복시켜가는 과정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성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크고 작은 믿음의 승리를 맛보게 됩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그 믿음의 승리들이 모여져서 더 큰 믿음을 갖게 되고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해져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스데반이 하늘을 우러러 볼 수 있었던 것은 암울하고 고통스러운 이 현실의 상황이, 이 두려움의 시간이 너무 싫었기에 나 좀 살려주세요라는 마음으로 우연히 그냥 답답한 마음에 하늘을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작은 믿음의 실천과 반복을 통하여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경험한 다양한 믿음의 승리들이 가져다 준 그 성령 충만함의 은혜 때문에 그가 고난의 자리에 섰을 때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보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왕기하 6장 8절 이하의 말씀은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 이야기 중에 한 부분인데요. 이 말씀을 볼 때면 마치 해리포터를 보는 것과 같은 어떤 판타지 영화를 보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열왕기하 6장의 말씀에는 아람 왕이 엘리사를 붙잡기 위해서 많은 병사들을 이끌고 찾아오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엘리사라고 하는 한 사람을 잡기 위해 어마어마한 군대를 몰고 왔다는 것은 반드시 이 엘리사를 잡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명일 뿐만 아니라 굉장히 이 엘리사가 위급한 상황에 처해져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엘리사 주변을 수많은 군사들이 에워싸고 있는 모습을 이 엘리사의 사환이 보게 되는데요. 그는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엘리사에게 다가가서 얘기합니다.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두렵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그 상황을 이야기하죠. 두려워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훨씬 더 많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여 사환의 눈이 떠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사환의 눈이 밝아지자 사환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과 불말과 불병거들이 산에 가득 채워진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자 사환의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이미 사환보다 앞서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서 천군 천사의 그 군대를 이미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는 두려울 리가 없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현실의 문제와 두려움 앞에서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크고 작은 믿음의 승리를 통하여 믿음의 확신이 생긴 것이죠. 크고 두려운 날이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한치의 의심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비록 나를 구해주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그 일을 통하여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중심을 잡지 못하고 혼란스러운 그런 마음들이 생길 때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떠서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과 나를 지키는 천군 천사들을 보게 해달라고 성령 충만함을 구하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하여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은 사람에게 온전한 도움을 줄 수 없습니다. 사람이 주는 것은 늘 부족하고 또 우리를 목마르게 할 뿐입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와 함께 하고 있음이 믿어져야만 우리는 세상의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고 참된 승리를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코 세상과 또 현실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의 욕심과 현실의 문제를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뺏겨지는 순간 우리는 더 큰 갈등과 고통과 또 무서운 어떤 인간의 폭력성과 이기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실망만 남고 상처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시선은 언제나 하늘을 향하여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언제나 성령 충만하기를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수고를 지혜롭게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고난 중에 현실을 보지 않고 또 사람을 의지하려 하지 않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던 이 스데반의 믿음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삶의 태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민이 되고 또 두렵고 걱정이 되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환하게 웃고 계실 것입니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역사가 너를 따르고 있다고, 너와 함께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실 것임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스데반의 인생을 봤을 때는 그 고난의 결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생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허무한 인생이며 어리석은 인생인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스데반의 인생은 영원한 생명책에 기록될 만한 복된 인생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길이 길이 남아 믿음의 후손들에게 존중받고 찬양받는 기적의 사람으로 고백되어지는 영광을 누리게 될 그런 인생이었다는 것을 꼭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이 땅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시선이 지금 고정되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집중하고 있는 문제는 어떤 것들입니까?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애쓰고 수고하는 그곳에 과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그곳에서, 그 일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경험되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수고와 여러분의 열심이, 여러분의 노력들이 누구를 위한, 누구의 영광을 위한 것들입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하여 세상의 모든 문제 앞에서 자유함을 누리시고 천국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삶을 위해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면서 믿음의 수고와 건강한 신앙의 습관을 세워가고 또 거룩한 훈련들을 잘 감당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문제 앞에 좌절하고 우리의 모든 마음과 관심과 시선을 빼앗겨 버려서 나와 함께하고 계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용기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결단을 실천함을 통하여 크고 작은 믿음의 승리를 맛보게 하심으로 내 삶의 현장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식하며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어떤 상황에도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보며 나를 위하여 일할 준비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성령 충만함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나를 지켜보고 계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지하여 세상의 모든 문제를 믿음으로 이겨낼 것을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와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